체온은 곧 생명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차가운 거죠. 죽었는데 따뜻해. 그러면 그건 죽은 게 아니죠. 그래서 생명의 연장이라고 하는 것은 체온을 유지시켜 주는 것이다. 체온을 유지시키기 위해서는 열량이 필요하다. 그것은 영양소로만 들어온다. 히포크라테스는 음식으로 고치지 못하는 병은 약으로도 못 고친다라고 했습니다. 음식 속에 들어가 있는 영양, 그 중에서도 열을 갖고 있는 열량 영양소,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이것들이 열을 갖고 있는데 우리 몸에 들어와서 활성을 일으킨다. 그러려면은 활성 미네랄과 활성 비타민도 필요하고요. 효소도 필요합니다. 피엠은 효소 처리된 거야. 그러니까 먹기만 하면 온도, 습도, 물을 만나가지고 곧바로 활성이 시작돼. 약으로 치료할 수 없는 것은 수술로 해야 합니다. 수술로 치료할 수 없는 것은 열로 치료해야 합니다. 열로 치료할 수 없으면 치료가 불가능합니다. 신이시여 나에게 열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을 주면 세상의 모든 병을 고쳐 보이겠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피엠 영양 주스를 섭취하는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체온이 너무 안 좋아서 문제가 있는 분들은 외부의 열을 도움을 받는다.